충전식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이란 소비자가 보유하고 있는 카드를 앱에 등록하여 충전후 실물카드 결제 방식으로 사용하는 온누리 상품권으로, 장점은 별도의 카드발급 없이 고객이 이미 보유하고 있는 카드로 등록하여 카드 결제 방식과 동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상품권 할인혜택 10%할인 월 150만원과 더불어 카드사용실적에 반영하고 전통시장 소득공제 최대 40% 가능합니다. 사용방법은 첫 번째, 구글플레이 등에서 온누리 상품권 앱을 다운로드합니다. 두 번째, 사용카드를 등록하는데 본인 보유 비씨카드번호 등을 입력합니다. 세 번째, 계좌번호를 등록하는데 본인 명의의 은행 계좌를 등록하되 해당 계좌에 1원이 입금되며 입금시 통장에 찍힌 번호 3자리를 입력 인증합니다. 네 번째, 메인 화면에서 충전금액 한도 150만원 내에서 선택하며 결제계좌 선택 후 인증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충전이 완료됩니다. 다섯 번째, 등록된 카드로 가맹점에서 구매대금 결제하면 충전된 금액이 먼저 자동 결제됩니다. 가맹점 사용처는 전국 전통시장, 상점가, 골목형 상가 및 상권활성화구역 내의 가맹점으로 네이버에서 검색 가능합니다. 저는 2023년 7월부터 대구로페이 월 50만원 한도 7% 할인 충전하고 인근 마트에 갔더니 가맹점 미등록 상태라 포기하고 직원이 충전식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을 안내해 주어서 등록하고 상품 구매 후 결제까지 경험하고 유리한 점을 공유코자 안내해 드립니다.